네, 반갑습니다. 등대사진관은 어떤 곳입니까?
네, 등대사진관은 19세기 사진술인 스판 사진을 하는 사진관이고요. 철판에다가 사진을 찍는 곳입니다. 철판에 사진을 찍기 때문에 찢어지지 않겠죠? 그래서 저희는 기억을 찢어지지 않는 철판에 기록하는 사진관입니다. 저는 94년도에 주부생활 사진기자로 이제 사진을 입문을 해가지고 매거진 쪽 일을 오래 하고 광고 쪽 일도 좀 하고 미디어 쪽 일을 많이 한 포토그래퍼입니다. 디지털처럼 접근 용이한 사진이 아닌 접근 불가한 영역, 대체 불가한 그런 영역의 사진을 하고 싶어서 사진 출발점인 19세기로 역주행해서 스판 사진을 하는 스판 사진가 이창주입니다.
저는 경향신문사 출판국 사진부 출신으로 저도 뭐 한 20여 년간 잡지 사진과 광고 사진을 찍은 사람입니다. 주로 인물 사진을 많이 찍었고, 그리고 최근에는 여행, 뭐 한국의 뭐 풍경이나 지금은 또 사진관을 열어서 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네, 저희 사진관은 그냥 와서 단지 사진만 찍고 가는 것이 아니라 대화하면서 소통하면서 19세기 아날로그 사진 문화를 체험하면서 이렇게 사진을 찍는 곳입니다.